안녕하세요. 대상IT입니다. 오늘은 선불폰 가입 충전 요금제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선불폰 회사는 모빙이라는 회사고요. 모빙 회사는 일반 통신사보다 저렴한 요금제를 운영하고 있고 보통 알뜰폰 회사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주로 선불폰 고객이 주 고객층입니다. 선불폰을 가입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많이 하시냐면 단기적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외국분들, 그리고 통신비 연체가 있거나 미납이 있거나 신용불량자라서 본인 앞으로 휴대폰을 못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누구나 다 가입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좋은 점이 휴대폰 못 하셨던 분들을 다 본인 인증 가능하십니다. 이제는 선불폰도 그렇기 때문에 본인 인증 하시는 용도로 많이 쓰시고요. 그리고 요금 관리 안 되시는 어르신들, 이제 수신용으로 많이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 많이 하시고요. 초등학생도 임시폰으로 많이 씁니다. 그리고 고3 학생들 이제 공부해야 돼서 이제 잠깐 임시폰으로도 많이 쓰시고요. 자, 이제 선불폰 가입에 대해서 이제 가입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선불폰 가입은 저희 매장에 가까우시면 저희 매장으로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가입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휴대폰으로 신분증을 들고 본인 사진을 찍어서 전화번호로 보내주십시오. 문자로. 그러시면 저희가 가입 확인하신 해피콜 진행하고 저희가 가입을 해서 유심비 택배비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물론 초기 충전금 입금해 주셔야 되겠죠. 초기 충전금 입금하시는 계좌는 여기 있습니다. 예, 계좌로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로 알려주시면 제가 개통하고 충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충전은 모든 통신사가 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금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금제는 선불요금제, 정액요금제, 일반요금제 두 가지로 구분이 되고 있고요. 세 가지 통신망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세부 내역을 보면요. 요금제가 종류가 많으니까 제가 많이 하시는 거 선별해서 두세 가지씩 알려드리겠습니다. 통신사별로 이렇게 해서 알려드리고, 잠시만요. 하나씩, 통신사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SK 많이 하시는 게 33,000원짜리 요금제예요. 33,000원짜리 음성문자 무제한이고 데이터 300메가인데 300메가 작죠. 다 쓰면 데이터는 끊깁니다. 그리고 밴드 안심 300이라 그래서 36,000원짜리예요. 음성통화 무제한, 문자 무제한, 데이터 빠른 데이터 300메가, 느리게 3메가 BPS라는 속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양이 아니고요. 이제 유튜브 느리게 됩니다. 느리게. 많이 좀 불편하시죠. 대신 카카오톡이라는 건 계속 되니까 이런 거 많이 쓰세요. 많이 쓰시고, 그 다음에 나는 그래도 유튜브 많이 보니까 데이터를 많이 써야 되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음성 문자 무제한, 빠른 데이터 100기가, 100기가 다 쓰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다 써도 5Mbps라는 속도에 따라서 유튜브 좀 실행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쓰시고요. KT 쪽에서도요. KT는 33,000 음성 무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많이 써야 되겠다 그러신 분들은 10기가 바이트 다 쓰면 끊겨요. 요거 많이 쓰시고요. 10기가의 데이터 33,000이면 싼 거죠. 그리고 36,000원짜리 느리게 빠른 데이터가 300메가예요. 그 기가가 아니고 느리게 무제한으로 쓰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많이 쓰시고요. 대신 음성통화 문자가 무제한이죠. 그리고 66,000원에 전부 다 무제한으로 봐야죠. 음성 문자, 문자 무제한, 데이터 100기가, 빠른 데이터 100기가, 그거 다 써도 느리게 무제한이 있으니까 그 무제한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LG 보겠습니다. LG. 그리고 LG는 조금 싸요. 33,000원, 29,700원에 음성 문자 무제한, 데이터 느리게 무제한입니다. 대신 1Mbps 주의하셔야 돼요. 3Mbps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더 느려요. 그리고 36,300원에 음성 문자 무제한, 데이터 느리게 무제한. 요것도 많이 써요. 그리고 66,000원에 요거 100기가 아니고요. 하루에 5기가입니다. 하루에 5기가 다 쓰면, 하루에 5기가 다 쓰면 이런 속도로 또 무제한이 있고요. 그 다음날 5기가, 그 다음날 5기가. 30번이니까 150기가죠. 양은 이게 많은데 그래도 패턴이 다르니까 한 번에 많이 보시는 분들은 좀 불리하겠죠. 자, 그리고 일반 요금제 갑니다. 일반 요금제는 일반 요금제 통신망별로 하나씩 운영하고 있고요. 자, 기본료는 이렇습니다. 한 달 기준이에요. 30일 기준으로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3만원 충전해서 뭐 음성통화 초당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한 번에 다 쓸 수도 있죠. 보통 수신용을 많이 씁니다. 문자도 한 건당 이렇게 계산하니까 다 쓸 수 있습니다. 데이터는 거의 안 쓰시는 게 좋아요. 3만원 충전하더니 이거 금방 씁니다. 요 데이터는 요런 정액요금제 훨씬 더, 아이고, 요런 정액요금제 훨씬 더 유리하세요. 정액요금제 데이터 양이 되게 많은 거죠. 훨씬 더 유리하시니까 이거 잘 알아두시고요. 자, 이제 자주 하시는 질문들 이제 그거 정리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선불요금제와 선불 정액요금제와 일반 요금제는 무엇이 다른가요? 아까 뭐 보셨듯이 선불요금제 두 개로 분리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대해서 볼게요. 선불요금제는 어떻게 충전하나요? 요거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선불 30일 되기 전에 그 가상계좌가 문자로 옵니다. 그걸로 계좌번호로 넣으시면 바로 충전이 되고요. 자, 신용카드 충전도 가능해요. 그리고 계좌이체 충전도 가능합니다. 실시간으로. 그 다음에 편의점이나 대리점에서 파는 카드 10,000원짜리로 카드 한 장 두 장 사가지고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들고 다니면서 다 가능해요. 그리고 보통 요즘에 많이 하시는데 자동이체 많이 늘었어요. 그러니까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쪽에서도 충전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 쪽으로 보내주셔도 가능합니다. 다음 질문 갈게요. 다음 질문, 해지 어떻게 하나요? 고객센터로 하시는 겁니다. 해지는 보통. 그리고 충전 안 하셔도 자동으로 해지가 되겠죠? 문제 생길 일 거의 없습니다. 선불폰은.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저희 쪽에서 가입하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 해지해드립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이 신규 가입을 한 다음에 3개월은 의무가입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부터 해지돼요. 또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한 사람 명의로 몇 회선까지 가입 가능한가요? 자, 내국인 기준으로 선후불 통합해서 3회선까지 가능합니다. 모빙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의하실 점이 SK 2개, KT 하나 이렇게 합쳐서 3개예요. 한 통신사에 2개까지밖에 안 되고요. 자, 외국인은 선불폰만 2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법인단체는 선후불 통합해서 3회선만 가능합니다. 일반이랑 똑같죠? 그리고 자, 요금제 약정 정말 없나요? 요금제 일반 통신사들이 2년 약정하고 요금 할인을 조금 해주면서 할인을 위약금 중간에 해지하면 위약금 받죠? 그런 거 없어요. 선불폰은 요금제도 싸고 이제 그 약정에 따라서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뭐 노예계약이라고 하죠. 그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후불폰도 할인은 있지 약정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다른 통신사 사용 중인데 번호 변경 없이 가입 가능한가요? 번호 변경 없이 통신사 이동이 가능하냐 물어보시는 거죠. SK텔레콤이나 SKT 쓰시는 분들, 옮기시는 분들 많아요. 예, 그렇게 물론 가능합니다. 번호 변경 없이 다 가능합니다. 알고 계시고요. 자, 이제 다음 질문 가면, 현재 무빙을 쓰고 있는 분인데, 무빙 SK를 쓰고 있는 분인데 LG나 KT로 가는 게 가능합니까? 물론 가능합니다. 통신사 이동이라고 하죠. 같은 통신사이지만. 예. 그리고 본인 인증 가능한가요? 요거 아까 말씀드렸죠. 소액결제라든가 금융기관에서 하는 본인 인증들, 뭐 결제가 되는 인증들, 그런 것 빼고는 다 가능합니다. 뭐 써보시면 상당히 편합니다. 이거. 네, 알고 계시고요. 자, 요것도 많이, 요 선불폰 유효기간 질문이 제일 가장 많으신데요. 요것도 아까 설명드렸듯이 잘 보세요. 선불폰 충전 기본료에 따라서 사용기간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정액요금제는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겠죠. 뭐 33,000원 충전하고 30일. 그리고 수신 가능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더 그 충전을 하시고 더 이상 충전을 안 하셨을 때 수신만 되는 기간이 요 수신 가능 기간이라는 게 있으니까 잘 확인을 해주시고요. 요 그림 잘 보세요. 그리고 수신 가능 기간이 지났고 이제 번호 유지 기간이 또 있습니다. 충전을 계속 안 하면 그 번호가 살아있는 기간이죠. 예, 그게 통신사망별로 달라요. 그러니까는 요 기준을 잘 하시고, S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자, 1월 1일 날 충전을 했어요. 사용기간이 30일이 지났고, 그 다음에 수신기간이 10일이 또 지났어요. 그 다음에 번호 계속 충전 안 하고 있어요. 그럼 80일을 더하겠죠. 그러면 120일까지 번호를 충전을 해서 그 번호를 쓸 수 있는 기간이라는 거예요. 그걸 지나면 충전 아무리 해도 그 번호는 다시 못 씁니다. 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외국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데요. 이제 외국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그 번호를 써야 돼요. 그런 거 못 하시는 분들. 안 되면 중간에 충전을 한 번씩 하셔야 됩니다. 주기적으로. 그래야 번호 그대로 쓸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요금제 선불폰 주요 많이 물으시는 질문들이고요. 요걸로 자, 보시면, 자, 이제 선불폰 요금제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 다음에 Q&A 안내해드렸고요. 휴대폰 가입하실 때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선불폰 충전, 저희가 모든 통신사 다 가능합니다. 모든 통신사예요. 다 가능합니다. 대상 IT였고요. 대상 IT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